가수 서태지와 아이유의 콜라보레이션 앨범 ‘소격동'의 뮤직비디오 소식이 화제입니다. 서태지의 소속사 서태지 컴퍼니는 삼십 일 구 집 정규 앨범 ‘콰이어트 나이트'의 선공개곡 ‘소격동'의 뮤직비디오 스틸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소격동 뮤직비디오 주연으로 나선 배우 김현수와 성유빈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김현수는 난간 앞에 쪼그리고 앉아 손에 든 무엇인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성유빈은 천구백팔십 년대 입었던 교복을 착용하고 위를 올려다보고 있어 그 당시의 아련한 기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. 서태지가 직접 작사, 작곡, 프로듀싱까지 맡은 곡인 소격동은 여자의 입장과 남자의 입장에서 바라본 천구백팔십 년대 소격동에서 일어난 슬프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테마로 두 개의 노래와 두 개의 뮤직비디오를 통해 표현됩니다. 소격동은 서태지가 부른 버전, 아이유가 부른 버전으로 나뉩니다. 두 개의 뮤직비디오를 통해 두 가지의 비밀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입니다. 다음 달 이 일 아이유 버전이 먼저 공개되며 십 일에는 서태지 버전이 공개됩니다. 한편 서태지는 오는 시월 이십일 구 집 앨범 콰이어트 나이트를 발표하며 가요계에 컴백합니다. 이에 앞서 오는 시월 십팔 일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컴백 공연 크리스말로윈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